1998년 10월에 제가 두만강을 넘었는데요.
네.
두만강 넘어서 중국에서 한 15일 만에 중국 공안에 체포돼서요. 다시 북한으로 강제 북송돼서 한 60일 동안 보위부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엄청 고난을 겪었죠.
아, 네.
그때 맞으면서 치아도 다 부러지고 삼날에 왼쪽 다리 발목 다 찍히고 어쨌든 그런 고난 가운데 조사 마치고 여기서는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정치범 수용소라고, 거기에 이렇게 끌려가다가 한 60일 보위부에서 맞으니까 사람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 아이고. 네. 네.
살고 싶다는 소망도 없고, 그래서 어차피 내가 죽겠는데 수용소 가면 더 고생하다 죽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죽자. 그래서 사실은 달리는 열차에서 죽으려고 제가 뛰어내립니다.
달리는 열차에서요.
예. 근데 죽지 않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하나님이 저를 붙잡아 주신 거죠.
와.
그래서 죽지 않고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서 제가 1999년 1월 8일 얼음은 두만강을 건너서 중국에 딱 넘어서 중국 국경도로에 올라서서 아, 이제는 다 왔다고 그냥 기절해서 쓰러진 거예요.
네.
그래서 죽어가고 있는 걸 그때 그 중국 국경도로를 지나시던 그 미국 국적의 선교사님이 시체한 걸 발견했는데 발견한 거죠.
어, 선교사님께서.
그래서 선교사님 때문에 제가 살아났고요.
와.
그 선교사님을 통해서 결국 제가 오늘의 제가 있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와, 진짜 섭리네요, 섭리.
<laughs>
와.
무슨 영화 한 편의 이야기를 지금 축소해서 듣는 것 같은
그러니까요.
아이, 그건 아닙니다.
느낌인데요. 기적적으로 살아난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은 미리 또 준비시킨 선교사님을 지나가게 하시고, 오늘의 우리 박 목사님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작품이신데, 그렇다면 오늘 어떤 곡을 신청해 주시기로 마음 먹고 오셨어요?
대단하시네요, 진짜. 네, 맞아요.
네, 오늘 저는 돌아온 탕자, 제가 중국에서 선교사님 때문에 제가 30일 만에 제가 다시 의식을 찾았거든요. 그러니까 30일을 식물인간으로 살다가 의식이 돌아오고 그 선교사님을 통해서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어요.
네.
네.
근데 선교사님이 저한테 찬양곡이 들어있는 테이프를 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녁이면 제가 그 테이프를 녹음기로 듣고 이러는데 수많은 찬양이 있었는데 정말 돌아온 탕자 이 찬양을 들을 때 갑자기 눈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정말 저한테 이런 생각이 났어요. 정말 제가 탕자와 같이 정말 이 세상을 아무 정신없이 살았잖아요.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는 제가 인간인 김일성, 김정일을 하나님으로 섬겼잖아요. 근데 그 김일성, 김정일은 결국 저를 죽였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너는 죽었다 라고 심판했고 정말 세상은 저를 죽였는데 그 죽은 저를 하나님이 다시 구원의 자녀로 품어주셨잖아요.
네.
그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한 30분 동안 펑펑 울었어요.
네.
그것이 제가 정말 하나님을 저의 정말 진정한 아버지로 모시게 됐던 가장 중요한 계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돌아온 탕자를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 참 은혜네요. 참 선교사님이 건네준 찬양 테이프 하나가 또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정말 아특찬이 그런 역할을 참 감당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멘. 네.
우리 제가 듣기로는 목사님 또 건강이 안 좋으시다고요.
아, 네. <laughs> 제가 14년 전에 만성 골수성 백혈병, 예, 그러니까 혈액암이죠.
백혈병이요?
예, 진단을 제가 받았어요.
아, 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그 항암제 약을 먹고 뭐 병원 다니면서 교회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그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밖에는 표현할 수 없더라고요.